아, 이천이십오 년도 아, 유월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아, 유월 달에 아, 송이산을 한번 또 보러 왔습니다. 아직 여름송이는 아직 올라오지 않고 있어요. 어, 좀 있으면 어, 여름송이가 발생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 비가 오고 바람도 불고 하면 여름송이가 올라오겠죠. 유월 송이, 여름송이라고 해가지고 양력 유월 달에 올라오는 건 아니고요. 아, 음력 유월 달에 올라오는 겁니다. 여름송이가 발생하기 좋은 데는 햇볕이 잘 들고 남향이어야 됩니다. 남향. 온도가 십팔 도 내외로 사 일에서 칠 일 정도 지속되면 여름 송이버섯이 올라옵니다. 아, 버섯이 보면 이렇게 마사토 있잖아요. 이런데, 이런 곳을 잘 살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지난번에도 말씀드리지만 이게 노간주나무입니다. 노간주나무의 주변에도 송이밭이 형성된다는 점 꼭 숙지하시고요. 이렇게 저 밑에 보면 아, 계곡이 있어요. 근데 계곡이 많이 말라 있잖아요. 지금 물이 한 방울도 흘러나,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제가, 어, 여기 진입하고 있는 곳이 송이밭입니다. 아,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또 송이밭은 이렇게 경사가 졌잖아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솔잎도 있고 마사토도 있고 있잖아요. 이런 산이 참 좋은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계곡에서, 어, 중간중간에 계곡도 물이 고여 있는 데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천천히 살펴보아야 되는 겁니다. 여름송이는, 어, 해마다 보면 팔월 십오일 전후, 어, 전후 광복절이죠. 광복절 전후에 송이버섯이 많이 발생합니다. 여름버섯이죠. 여름. 여름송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번 오늘은 유월달, 양력 유월입니다. 이제 초여름이 이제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런 데가 다 송이밭이죠. 이제 이렇게 송이밭에 오면은 솔잎이 칠이고요. 활엽수, 키 작은 활엽수, 이런 키 작은 활엽수를 말하는 겁니다. 이런 키 작은 활엽수가 아, 삼일 때, 삼 있는 산을 찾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소나무는 아, 굽지 않은 소나무를 찾아야 되는데, 뭐 대부분 보면 소나무도 굽고 또 뭐 가느다란 소나무도 있습니다. 그런 소나무에 보시면 이렇게 앞에 정면에 보시면 저렇게 소나무가 껍질이 까칠까칠하고 얇은 소나무 있잖아요. 얇은 거. 소나무 껍질이 얇은 거, 까칠까칠한 거. 이 소나무 밑에 다니셔야지 송이버섯을 채취할 수 있는 겁니다. 송이버섯이 가장 많이 나죠. 이렇게 보시면 경사가 이렇게 졌잖아요. 경사진데, 예. 경사 천천히 이렇게 다니면서 아기의 걸음으로 살펴보아야 됩니다. 이런 곳이 다 송이밭이에요, 지금 보시면. 예. 송이라는 버섯은 여름에 지역에 따라서 잠깐 나는 거예요. 태풍이 오고 첫장마가 지고 사 일에서 칠 일 정도 온도가 십팔 도 내외로 내려가는 시기에 여름 버섯이, 여름 송이버섯이 발생합니다. 많이 발생하는 게 아니고요. 어, 양력 팔월 십오일 날 발생을 하게 되면 이제 뭐 팔월 중순을 접어들고 구월 초순으로 다가오면 이천이십오 년도 가을버섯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가을버섯이 시작될 때는 산 전체가 이제 시끌벅적하죠. 여기저기서 뭐 흐르는 소리도 있고 어느 지역에 송이가 나온다 뭐 이런 소문도 들리고 할 겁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 이런 데가 전체가 다 송이밭입니다. 소나무가 있으면, 이 소나무가 있잖아요. 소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소나무 주변에 삼 미터 삼 미터 반경을 이렇게 살펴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또 그러면 저, 저 부분 쪽으로 소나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에는 송이버섯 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또, 아, 송이풀. 아, 이, 이 풀들이 송이풀이에요. 지금 막 자라고 있잖아요. 지금 이 송이풀 밑에 이렇게 앞에 보시면 길이 이렇게 쫙 있잖아요. 이게 송이를 해마다, 어, 시간이 지나온 세월을 송이 채취하던 길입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부분이 다 송이밭이죠. 네, 송이는 이제 홀로 나거나 무리, 무리 지어서 송이가 발생합니다. 대부, 대부분 보면 송이버섯을 채취하러 갈 적에, 아, 여기가 이제 계곡이 있고 산이 저렇게 보면 하늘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여기 이제 능선이에요, 능선. 그러면 저 앞에 지금 보이는 데가 산 정상입니다. 그러면 올라온 지 불과 얼마 안 됐잖아요, 제가. 그러면 이 부분이 송이산, 송이 채취하는 데는 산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대한민국 산 다 똑같습니다. 뭐 산을 보실 적에 칠 부에서 땄다, 팔 부에서 땄다 하잖아요. 그거는 그분들의 생각이고요. 산속의 그림자의 생각은 저 밑에 계곡 보이잖아요, 계곡. 계곡에서 이렇게 산을 올려, 올려다 봤을 때 저 위에가 하늘처럼 이렇게 하얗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계곡에서 불과 오 미터 정도 올라가면 전체가 다 송이밭이에요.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송이버섯 높지 않아요. 높지, 산이 높지 않기 때문에 항상, 항상 그냥 뭐 이렇게 얕은 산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예, 이렇게 보는, 보는데 마냥 마사토가 이렇게 있고요. 이 키 작은 활엽수, 이게 창꽃나무일 수도 있고 진달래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나무 밑에 많이 나고요. 이게 송이풀. 어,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풀을 갖다 다 송이풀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제 소나무 뿌리, 마사토, 크고 작은 바위, 예, 소나무 반경 삼 미터 이런 것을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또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버섯 채취 시에 방향 감각을 잃잖아요. 이건 지금 제가 좀 전에 보여준 데는 서쪽면이에요. 서쪽면. 서쪽면인데 이렇게 뭐 풀이 많이 났다 한 데는 뭐 남쪽, 방향이 남쪽일 수 있어요. 이렇게 풀이 많이 난 데는. 이런 데도 여름송이는 발생하는 겁니다. 항상 버섯 채취할 적에 여름송이가 됐던 가을송이가 됐던 이렇게 보세요. 저 바위 많이 보이잖아요, 계곡에. 예. 이렇게 보시고 천천히 아기의 걸음으로 살펴보세요. 그리고 이제 산에 이제 갈 적에는 이른 새벽에 산에 가야지 시원하고 목이 덥고 날파리 덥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송이버섯 채취할 적에 잘 보여요. 이렇게 그늘이 있었을 때 이렇게 지금 화면상으로 그늘이 이렇게 형성됐잖아요. 그러면 잘 보이죠. 그늘 때문에도 잘 보이고 이른 새벽에 더 잘 보이는 겁니다. 어, 이제 앞으로 점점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 나뭇잎도 단풍이 서서히 이렇게 드는 겁니다. 그 시간에는 뭐, 네, 시간이 흘러갈수록 송이버섯이 우리한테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유월달이니까 아직 유월달, 칠월달, 뭐 불과 한, 한 달, 두 달 하면 여름송이 채취 시기가 다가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산에를 여름송이밭을 와봤어요. 여름송이버섯도 어, 햇볕이 잠시 왔다 가는 곳을 좋은데 여름, 여름 송이버섯은 햇볕이 들어오는 데를 가야 되는 겁니다. 어, 어디 산에 불 났는지 소방 헬기가 지금 공중에서 날고 있어요. 아, 여러분, 그, 올 봄에, 이천이십오 년도 봄에 경상북도에서 산불이, 큰 산불이 많이 났잖아요. 뭐, 부지로다가 시민들이 뭐 쓰레기도 태우다가 불도 나고 했잖아요. 담뱃불. 담뱃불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예. 이 산에는 화기 물질을 가지고 지니고 들어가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예. 담배 태우시는 분들 산에 가서 담배 흡연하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삼가해 주시고요. 자연이 있어야 버섯도 따는 것인 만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송이버섯 채취 시에는 어, 산에 갈 때 항상 어, 본인이 마실 수 있는 물 이런 걸 꼼꼼하게 챙기시고요. 산에 오르기 전에 스트레칭을 꼭 하세요. 스트레칭. 스트레칭을 안 하시고 산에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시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산에 도착하시면 스트레칭 하는 거, 또 물을 충분히 갖고 산에 어, 산행하는 거, 그리고 산에 이제 도착하면 산 지형을 잘 살펴보는 거, 주변에 바위가 있고 또 아니면 주변에 뭐 절이, 절, 절이라던가 아니면 집이라던가 건물이 잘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계곡에 바위가 있고 이런 지형을 잘 살펴보시고 산행하십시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버섯 산행도 바로 한 달 하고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 며칠 안 남은 시간에 어, 체력 단련도 하셔야지 산에를 갈 수 있는 겁니다. 예, 체력 단련은 어, 가정에서 계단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운동도 하시고요. 예, 산에도 이렇게 한 번씩 다니셔야 되는 겁니다. 그때까지 몸 건강히, 건강하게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예, 버섯철에 항상 안전산행이 최고입니다. 예, 안전산행이 최고니까 여러분 힘내시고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가을에도 항상 안산하시면서 산속의 그림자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